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 디저트 크리에이터 황인택입니다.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은 이 컨텐츠는 바로 봄입니다. 그 중에서 봄에 관한 디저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. 지금 이 유튜브를 찍는 이 시점은 3월 삼진날이 조금 지난 시점입니다. 이 3월 삼진날이 우리나라 이 역사 전통에서는 굉장히 중요한데, 원래는 1월 달에 설날, 그리고 5월 달에 단오, 9월 달에 중앙절하고 해서 이와 더불어서 굉장히 큰 명절, 풍속 행사 중에 하나였었는데, 이 3월 삼진날을 전후로 해서 우리나라 이 선조들은 산과 들로 나가서 여러 가지 이제 풍속 행사를 즐겼는데, 그 중에서 백미는 바로 이 화전놀이였다고 합니다. 이제 산에 들에 가면은 이제 꽃도 많이 피고 쑥도 나오고 그랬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 그 조상들은 봄을 단순히 눈으로 보는데 그치지 않고 이 꽃잎을 따다가 번철을 걸어서 떡을 지져서 먹기도 하고, 쑥을 따다가 그걸로 또 쑥떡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역시 우린 또 흥이 많은 그런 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그걸 가지고 또 술을 담가서 또 술로도 먹고. 그래서 저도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좀 생각해 본 건, 그때 당시 뭐 전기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크게 또 즐길 거리가 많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겨우내 이 긴 밤이 지나고 이 봄의 기운이 딱 싹트는 이 삼진날에 또 그때 또 선남선녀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서 같이 이 떡도 지져 먹고 술도 마시고 해서 봄을 많이 만끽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민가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궁중에서도 왕비들이 궁녀들을 데리고 나와서 이 옥청루를 거닐면서 그때 그날 하루만큼은 같이 이제 꽃도 따고 또 떡도 지져 먹고 그 한 해의 어떤 그 묵은 스트레스를 싹 풀고 새로운 마음으로 좀 마인드 세팅을 하는 좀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이게 식용이나 물론 이제 건강적인 어떤 가치도 분명히 있지만, 그런 것보다는 이 꽃을 먹으면서 이 계절의 어떤 풍류라든지 그리고 계절의 이 변화를 또 몸소 느끼는 조상들의 클래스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이번에 강정이 넘치는 집 브랜드에서도 제가 이제 처음에 이 컨텐츠 이 유튜브를 만들었었을 때 계절에 맞는 이제 디저트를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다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첫 번째 그러니까 봄이 완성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이나 어떤 역사적인 저술을 많이 찾아봐서 저희가 이제 딱 준비한 이 바로 이 소반한상은 바로 뭐냐면은, 첫 번째 레시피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진달래 화전입니다.
눈으로 봐도 너무 예쁜 이 진달래 화전인데요. 찹쌀을 이제 잎반죽을 해서 꽃잎을 이렇게 예쁘게 펴서 이제 지지는 떡인데, 진달래 화전은 그 화전 중에서도 이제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전이지만, 저희가 이제 봄에는 진달래 화전이고 또 여름에는 장미 화전, 또 가을에는 국화 화전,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꽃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쑥갓이나 대추로도 이제 전을 이제 많이 만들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 고려시대의 그런 역사적인 저술로 또 봐도 이제 또 우리나라에서 또 가장 꼭 빠지지 않았던 것이 이 화전하고 바로 이 쑥입니다. 그래서 저희 이 강정이 넘치는 집 브랜드에서 준비한 거는 바로 이 쑥구리 단자예요. 진짜 대박 맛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 강정이 넘치는 집 브랜드에서도 이 쑥구리 단자를 판매를 하는데 만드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. 그 셰프들 만드는 거 보면은 쑥을 얇게 펴서 안에 커피팥을 넣어가지고 이제 돌돌돌 말아서 또 그 안에 또 꿀을 한번 발라가지고 또 이제 커피팥으로 저희가 한번 더 마무리를 짓는데, 딱 드셨을 때 식감은 이 쑥향이 싹 올라오면서 이 커피팥이 또 달콤하잖아요. 그러면서 이 커피팥 가루하고도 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제 그런 디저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봄의 빛깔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바로 금귤 정과인데요. 이것도 저희가 이번에 이제 계절 디저트를 준비하면서 빛깔이 아주 아름다운, 그리고 딱 먹으면은 이 페어링이 잘 되는 게 지지는 떡이 들기름으로 지졌기 때문에 조금 느끼할 수 있어요. 쑥도 팥이기 때문에 조금 텁텁할 수 있는데 이 금귤 정과를 같이 곁들여서 차랑 드시면은 입맛이 새록새록 나는 게 입안에서도 좀 봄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크런키한 식감, 이 쑥 강정도 보시면은 뭐 빛깔도 너무 좋지만 이 만드는 게 또 왜 이렇게 어렵죠? 이 한국 디저트 만드는 게. 공정만큼이나 굉장히 바삭한 또 식감을 자랑하는 이 쑥강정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그리고 또 이와 더불어서 좀 유밀과에서도 하나 좀 넣어보고 싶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선택한 거는 바로 이 모약과입니다. 켜켜이 잘 배있네요, 꿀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소반 한 상을 준비를 했는데요. 우리 민족이 꽃을 먹는다는 것은 건강이나 아니면 식용적인 어떤 가치보다는 이 봄에 대한 변화, 그리고 어떤 삶에 대한 이해라든지 그런 성찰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강정이 넘치는 집 브랜드에서도 우리나라의 봄을 좀 담을 수 있게끔 이렇게 빛깔이 좋은 금귤정과 그리고 진달래 화전, 그리고 그 싹의 기운에서 나오는 이 쑥구리 단자 그리고 쑥강정을 통해서요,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정말 미학적으로 아름다운 이 디저트가 있다라는 것을 소개시켜드리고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이 봄 디저트는 너무 아쉽게도 진달래가 삼진날이 지나니까 금방 철쭉으로 바뀌더라고요. 진달래가 없기 때문에 원래 예약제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, 다음에 준비하는 이 여름 디저트 한상에서는 예약제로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아름다운 그 한국 디저트도 소개도 시켜드리고 맛도 꼭 보여드리는 그런 컨텐츠와 그 공간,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봄 한 해 삼진날은 지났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본 하루만큼은 우리나라 디저트도 한번 드셔보시고, 그리고 정말 좀 편안한, 그리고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. 이상 한국 디저트 크리에이터 황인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